인기 한자성어 시리즈 제83편. 유연자적, 멀유, 한가할유, 그럴연, 스스로 자, 맞을적, 즐길적. 한가하고 자연스럽게 스스로 즐김. 유유상종, 무리류, 무리류, 서로상, 쫓을종. 같은 무리끼리 서로 따른다. 같은 생각을 갖고 있거나 행태와 같은 사람들끼리 모인다는 뜻입니다. 유유자적, 멀유, 한가할유, 멀유, 한가할유, 스스로자, 맞을적, 즐길적, 한가롭게 스스로 즐긴다. 유연자적하고 거의 같은 말입니다. 유일무이, 오직유, 한일, 없을무, 두이. 오직 하나 있으며 둘도 없음. 단 하나 있다는 걸 강조한 말이죠. 유종지미, 있을유, 마칠종, 갈지, 아름다울미. 이를 종결짓는 아름다움. 한자 뜻은 그런 말인데요. 시작한 일을 끝까지 해내어 얻은 좋은 결과를 말한다고 합니다. 유지경성, 있을유, 뜻지, 마침내 경, 이룰성. 뜻이 있어 마침내 이루다. 뜻이 있어야지 뭔가 이루게 되죠. 유출유괴, 나을유, 점점 더 유, 날출, 나을유, 점점 더 유, 괴이할 개. 점점 더 괴이해진다. 요 유자는 치유나 신유 이런 뜻으로 낫다 하는 뜻으로도 쓰이고 점점 더, 더욱 이런 뜻으로도 쓰이는데요. 여기선 점점 더라는 뜻으로 쓰였습니다. 그래서 점점 더 괴이해진다 그런 뜻입니다. 유취만년, 남길유, 냄새취, 악취취, 일만만, 해년. 여기 냄새취는 그냥 냄새라는 뜻으로도 쓰이지만 악취라는 의미도 있습니다. 그래서 악취가 만년까지 남겨진다. 더러운 이름이 오래도록 후세에 알려진다. 예전에 했던 말 중에 유방백세라는 게 있었죠. 아름다운 향기가 백세에 남겨진다 이런 말이 있었는데 반대말이죠. 악취가 만년까지 남겨진다. 이완용이 이름 같은 경우 더러운 이름이 오래도록 후세에 알려지는 경우죠. 육두문자, 고기육, 머리두, 그럴문, 글자자. 육두문자 잘 아시죠? 상스러운 욕을 말합니다. 개 같은 놈, 돼지 같은 놈, 소 같은 놈, 그런 말, 욕을 육두문자라고 하죠. 그런 욕설을. 육지행선, 문육, 땅지, 단일행, 배선.
육지에서 배로 가려고 한다. 육지에서 배를 저으려고 한다. 안 되는 일을 억지로 하려는 겁니다. 융마지간, 오랑캐융, 병장기융, 말마, 갈지, 사이간. 병장기와 말의 사이라고 했으니까 전쟁을 하는 동안을 말한다고 합니다. 이 융은 오랑캐 중에서도 서쪽에 있는 오랑캐를 말하죠. 동이, 서융, 남만, 북적. 그래가지고 중국 사람들은 동서남북에 오랑캐가 있다고 했죠. 자기네들이 천하의 중심에 있다고 생각하고요. 서융, 서쪽 오랑캐를 주로 융이라고 했습니다. 은감불원, 성할은, 거울감, 아니불, 멀원. 여기서 은은 은나라 은이죠. 성할은으로 쓰인 건 아니고요. 은나라 왕이 거울 삼을 일은 멀리 있지 않다. 멸망의 사례는 가까이 있다. 이런 뜻인데요. 고대 중국의 역사는 하나라, 은나라, 주나라로 이어지는데 하나라, 은나라가 망하는 게 너무나 똑같습니다. 하나라의 거랑, 은나라의 주왕이 메이나 달기 같은 여자한테 빠져서 음란하고 사치하다가 역성혁명으로 이렇게 나라를 잃는다고 그러는데, 사실 힘이 센 제후국이 천자국을 점령하고서 그 전에 있었던 왕을 욕되게 스토리텔링 한 거죠. 실제로 여자에 빠져서 사치하고 타락했다고 해서 나라가 망하지는 않습니다. 오히려 임금이 그 궁궐에서 나 잡아봐라 하고 있을 때는 태평성대예요. 오히려 국왕이나 임금이 남의 나라 점령하겠다고 농사짓는 남자 장정들을 불러다가 군사훈련시키고 다른 나라 쳐들어가고 이런 놈들이 역사의 승자가 되는 거고, 그런 놈들이 사실은 나쁜 놈들이거든요. 그 놈들이 다 역성혁명을 일으키면서 아우 이놈이 맨날 여자나 끼고 살면서 덕없이 해서 내가 덕 있는 사람으로서 그 다음 왕조를 이끌었다라고 스토리텔링을 할 뿐이지, 사실은 군사훈련을 많이 시킨 사람들이 권력을 잡은 거예요. 근데 어떻든 요건 이제 제가 딴 길로 흐른 거고, 은감불원은 그 하나라가 이런 식으로 망했는데 은나라 충신이 하나라가 멸망한 사례를 은나라 왕이 거울로 삼아야 한다고 한 말에서 나온 말입니다. 은반위구, 은혜은, 돌이킬 반, 할위, 델위, 원수구. 은혜가 도리어 원수가 된다. 요 할위자는 번역이 안, 할위로 번역이 하다란 말로 번역이 안 되면 되다란 말로 하시면 바로 됩니다. 은불위친, 스물은, 아니불, 어긋날 위, 친할친, 어버이친, 은둔에 살아도 부모님 봉양을 어기지 않는다. 그런 뜻입니다.
은수분명, 은혜은, 원수수, 나눌 분, 밝을명. 은혜와 원수를 분명히 구분한다. 은인자중, 숨을은, 참을인, 스스로 자, 무거울 중. 드러내지 않고 숨긴 채로 참으며 스스로 신중하게 행동한다. 감정을 드러내지 않고 참으면서 스스로 신중하게 행동하는 걸 은인자중이라고 하죠. 큰 인물이 되려면 은인자중해야 합니다. 을야지람, 새을, 밤야, 갈지, 볼람. 을야라는 거는 이경을 말하는데요. 저녁 10시경을 말한다고 합니다. 을야의 독서, 천자의 독서를 말하는데 천자가 정무를 마치고 이경, 저녁 10시경에 독서를 했다고 합니다. 여기는 사실 뭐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볼람자 때문에 제가 여기다 넣어놨습니다. 볼람자가 독서하다는 뜻으로 쓰였어요. 음담패설, 음란할 음, 말씀담, 어그러질 패, 말씀설. 음란한 말과 도리에 어그러지는 말. 유튜브에 이런 거 많이 나옵니다. 음담패설. 음덕양보, 그늘음, 덕덕, 볕양, 가풀보. 보통 덕덕, 클덕이라고 많이 쓰는데 덕덕이라고도 많이 쓰죠. 여기선 덕이라는 의미로 쓰였어요. 은밀히 덕을 베풀면 모두가 보는 데서 갚음을 받는다, 그런 뜻입니다. 그늘에서 덕 있는 행동을 했는데 햇볕 아래서 갚음을 받았다, 보상을 받았다, 그런 뜻입니다. 음수사원, 마실음, 물수, 생각할 사, 근원원. 물을 마시면서 물의 근원을 생각한다. 물이 어디에서 왔는지를 생각한다. 조상의 은덕이라든가 근본을 잊지 않는 걸 말하죠. 음유해물, 그늘음, 부드러울 유, 해할 해, 물건물. 음이란, 여기서 음이 조금 그늘 음자이기 때문에 뭐 겉과 속이 다르고 음침하다 그런 뜻으로 쓰였습니다. 그래서 겉은 부드럽게 보이나 속은 음험하여 물건을 해친 또는 그런 사람을 말합니다. 예, 저번 주에 19글자밖에 없어서 이번에는 22글자를 22개의 사자성어를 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